안녕하십니까. 브이오에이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한국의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단독으로 국회 상임위를 통과시킨 대북전단 금지법이 제일 야당 등이 불참한 가운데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북한 주민들에게 정보를 보내는 것을 막는 이 법에 대해 국제사회에서 우려가 이어지고 있는데 미국 하원의 한 중진 의원은 의회에서 관련 청문회까지 열겠다며 심각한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크리스 스미스 미국 공화당 하원 의원은 한국 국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단독으로 대북전단 금지법을 추진한 것에 대해 기본적 시민의 자유를 무시하고 공산주의 북한을 묵인하는 것이라며 심각한 우려를 표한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의회 내 초당적 국제인권기구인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 공동의장을 역임하고 있는 스미스 의원은 십일 일 발표한 성명에서 가장 잔혹한 공산주의 독재 정권 아래 고통받는 주민들에게 민주주의를 알리고 정신적, 인도적 지원을 하기 위한 행위를 범죄화하는 것이 우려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한국 여당이 추진하는 대북전단 금지법은 한국의 헌법과 시민적, 정치적 권리에 관한 규약에 명시된 의무를 명백하게 위반하는 것이라며 문재인 한국 대통령과 의회 협력자들은 왜 표현의 자유가 명시된 시민적, 정치적 권리 보호 의무를 저버리고 있느냐고 지적했습니다. 또 문 대통령 집권 이후 한국의 행보에도 심각한 우려가 있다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응을 이유로 종교 예배를 제한하고 언론의 자유를 축소하는 경향을 보여왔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의 대북전단 금지법이 통과되면 국무부가 인권보고서와 국제종교자유보고서에서 한국을 비판적으로 재평가할 것을 요구하고 미국 의회에서 별도의 청문회를 소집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스미스 의원의 공개 성명에 대해 한국 통일부 당국자는 한국 정부는 인권을 타협할 수 없는 가치로 존중하고 있다면서 접경지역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라는 입장을 밝혔다고 연합뉴스 등 한국 언론이 전했습니다. 이에 앞서 미국 국무부 인권 담당 고위 당국자들도 한국 정부의 대북전단 금지법 추진 움직임에 큰 우려를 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국무부 초청으로 워싱턴 디씨를 방문한 탈북민 출신의 국민의힘 소속 지성호 한국 국회의원은 십일 일 보도자료를 통해 지난 구일 모스단 국무부 국제형사사법대사와 샘 브라운백 국무부 국제종교자유 담당 대사를 각각 면담하고 대북전단 금지법 사안을 논의했다고 전했습니다. 지 의원은 이 자리에서 한국의 대북전단 금지법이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을 넘어 대북 인권단체 활동을 약화시키고 북한 인권 개선을 저해할 것이라는 우려를 전달하고 한미 양국 대화 시 대북전단 금지법 철회에 미국 측이 적극 협의에 나서줄 것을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미국 국무부 고위급 참석자는 한국 정부와 여당의 대북전단 금지 조치에 큰 우려를 표했으며 북한의 실상을 전 세계에 알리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주민들에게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활동가와 단체를 지원하는 등의 우회 지원 방안을 검토해 볼 수 있을 것이라고 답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조상진입니다.
앞서 전해드린 대로 한국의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추진한 대북전단 살포 금지법, 즉 남북관계 발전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면서 북한 인권단체들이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한국 내 북한 인권단체들은 앞서 대북전단 살포 금지법 처리에 대한 헌법소원을 제기하겠다고 예고했으며 전단을 북한에 보내왔던 탈북민 출신 박상학 자유북한운동연합 대표는 십사일 한국연합뉴스에 대북전단 살포 금지법을 악법이라고 지칭하고 대한민국 헌법 체제를 무너뜨리고 국민 기본권을 박탈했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이민복 북한 동포 직접돕기운동 대북풍선단 대표도 이미 경찰관 직무집행법을 통해 전단 살포를 막을 수 있고 불법 전단 살포 단체를 통제하면 될 일인데 무리하게 법을 추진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이번 조치는 북한 정권에 보여주기 위해서 자유민주주의 기본가치와 표현의 자유를 막은 것이라고 규탄했습니다. 한국 국회는 십사일 본회의를 열어 북한에 대한 전단과 유에스비 등 물품 살포를 금지하는 내용을 담은 남북관계발전법 개정안을 제일 야당 등의 불참 속에 재석 백팔십칠 명 중 찬성 백팔십칠 표로 가결했습니다. 이 개정안은 군사분계선 일대 전단 살포 행위 등 남북 합의서 위반 행위를 할 경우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 벌금으로 처벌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이 포함되었습니다. 유엔 안보리가 삼 년 만에 북한 내 심각한 인권 상황에 대한 회의를 개최하고 북한 정권의 인권 탄압을 규탄했습니다. 안보리 이사국들은 북한의 인권 유린이 세계 평화와 안보를 위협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함지하 기자입니다.
유엔 안보리는 십일 일 기존 오후 회의 일정에 북한 인권 상황에 대한 안건을 추가로 제기하는 형태로 비공개 회의를 열었습니다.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의장국인 독일의 크리스토프 호이스겐 유엔 대사는 회의 직후 미국과 독일, 도미니카 공화국, 일본 등 팔 개국이 작성한 공동성명을 발표하고 북한의 인권 문제가 국제사회 평화와 안보에 직접적으로 연결된 사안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Today, Belgium, the Dominican Republic, Estonia, France, Germany, Japan, the United Kingdom and the United States re-emphasized the importance of a discussion of this topic in the Security Council as the D P R K's human rights violations pose an imminent threat to international peace and security. The D P R K government diverts, diverts resources away from its people to its illicit ballistic missile and nuclear programs.
호이스겐 대사는 이어 북한의 강제노동을 포함한 인권 침해는 북한의 무기 프로그램들을 뒷받침하고 있다고 지적하면서 국제 평화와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북한은 모든 핵무기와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은 물론 기존의 핵과 다른 대량 살상무기 프로그램을 안보리 결의에 따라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방식으로 반드시 폐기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유엔 안보리는 상임이사국인 미국의 주도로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매년 십이월 인권 상황에 대해 논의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천십팔 년 유엔 안보리 이사국 열다섯 개 나라 중 정족수 한 개 나라가 부족한 여덟 개 나라만이 회의 소집에 찬성하면서 회의가 무산됐습니다. 이어 지난해에는 북한과의 대화를 이어가던 미국의 반대로 회의가 열리지 못하면서 작년까지 이 년 연속 안보리의 북한 인권 관련 회의는 열리지 못했었습니다. 당시 미국은 인권회의 대신 북한의 미사일 발사와 도발 가능성에 대한 안보리 회의를 대신 개최했는데 이와 관련해 미국 국무부는 한반도에서의 일련의 사건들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안보리 상임이사국 대사들과의 회동을 고려해 이 같은 결정을 내렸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미국과 영국, 프랑스, 독일 등 일곱 개 나라가 북한의 인권 유린이 국제평화와 안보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의견 개진을 희망하면서 회의가 열리게 됐습니다. 다만 중국과 러시아는 이번 회의 공개를 반대하면서 각 이사국들의 발언 내용은 외부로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최근 미국 정부는 북한의 인권 유린 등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앞서 미국 국무부는 지난 칠 일 북한을 포함한 열 개 나라를 종교자유 특별 우려국으로 재지정하고 샘 브라운백 국제종교자유대사는 북한의 인권 문제 해결을 위해 국제사회와 함께 계속 북한을 압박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국 상원이 하원에 이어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국방수권 법안을 압도적 지지로 의결했습니다. 주한미군을 현재 수준으로 유지하면서 감축 조건을 더 까다롭게 하는 내용이 포함됐는데 이제 대통령의 서명만 거치면 발효됩니다. 이조은 기자입니다.
미국 상원이 지난 십일 일 본회의를 열고 칠천사백억 달러 규모의 연례 국방수권 법안을 찬성 여든네 표, 반대 열세 표로 통과시켰습니다. 당초 표결은 십 일로 예정됐었지만 아프가니스탄과 독일 주둔 미군 감축에 관한 대통령의 권한을 제한하는 조항에 반대하는 공화당 랜드 폴 상원의원의 필리버스터로 하루 지연됐습니다. 앞서 하원은 지난 팔 일 대통령의 법안 서명 거부권을 무효화할 수 있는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표로 법안을 처리했습니다. 제임스 이노프 상원 군사위원장은 이날 표결 직후 성명을 통해 지난 오십구 년간 의회에서 매년 이 법안이 통과된 이유가 있다며 연중의회의 가장 중요한 법안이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의회는 헌법이 요구하는 의무에 따라 자유와 민주주의, 평화를 보호하고 군을 지원해야 한다며 이는 국방수권 법안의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국방수권 법안에 담긴 한반도 특정 조항은 주한미군 규모와 북한의 생화학무기 위협 대응에 관한 두 개입니다.
법안은 행정부가 주한미군 규모를 현재 수준인 이만 팔천오백 명 미만으로 감축하려면 의회의 특정 요건을 입증해야 하고 이후 구십 일 동안 주한미군 규모 감축에 예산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또 국방부에 북한의 생화학무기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준비태세를 계획하고 이를 이행하도록 요구하는 내용이 처음으로 담겼습니다. 상하원을 모두 통과한 법안은 대통령의 서명만 거치면 발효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대형 정보기술업체의 보호막이 되는 통신품위법 제이백삼십 조를 폐지하는 내용이 국방수권 법안에 포함되지 않았다며 법안 서명에 거부권을 행사하겠다는 입장을 거듭 밝힌 바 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이 법안 서명에 거부할 경우 상원과 하원은 다시 표결을 거쳐야 합니다. 이때 상하원 각각 재적 의원의 삼분의 이 이상이 동의하면 대통령의 서명 거부를 무효화할 수 있으며 이미 상하원 모두 삼분의 이 이상 찬성으로 법안을 통과시켰기 때문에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더라도 재투표에서 거부권을 무효화시킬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이조은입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북한과 중국, 러시아의 일관적인 해킹 시도를 파악하고 있다며 이에 대응한 미국 정부 내 시스템 안전유지 노력을 지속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십사 일 미국 브레이트바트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러시아가 미국의 정부 기관과 민간 기업의 해킹을 일관되게 시도했으며 북한과 중국 공산당의 해킹 시도 역시 더욱 강하게 목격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그러면서 미국은 국내 시스템의 안전유지를 위해 전력을 쏟고 있으며 기밀 정보가 악성 행위자들의 손에 들어가지 않도록 미국 정부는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납북자 관련 국제회의를 열어 북한과 상호 불신을 해소하고 납치 문제와 핵 문제를 해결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본 납치 문제 담당상을 겸하고 있는 가토 가츠노부 관방장관은 십이 일 북한의 인권 침해 문제 주간에 맞춰 연 국제 심포지엄 기조연설에서 북한과의 불신 해소를 통해 핵과 미사일 문제, 일본인 납치 문제를 풀어갈 것이며 북한과 국교 정상화 추진도 강조했다고 일본 내각 관방부가 밝혔습니다. 가토 장관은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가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당선인과의 전화회담에서 북한의 일본인 납치 문제 해결이 최우선 해결 과제라고 강조했다면서 미국을 비롯한 관계국과 긴밀히 협력하고 모든 외교상 기회를 활용해 납치 문제를 제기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엔에이치케이 등 일본 언론들이 전했습니다. 이번 행사엔 북한에 억류되었다가 혼수 상태로 풀려난 뒤 사망한 미국 대학생 오토 웜비어의 부모와 천구백육십구 년 대한항공 납치 피해자 가족회 황인철 대표 등이 참석했습니다.
오토 웜비어의 아버지 프레디 웜비어 씨는 십이일 일본 엔에이치케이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새 미국 행정부가 북한의 끔찍한 인권 침해에 맞설 것으로 기대한다면서 북한의 일본인 납치 사건에 대해 국제사회가 나서 압박을 지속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브이오에이 모닝뉴스를 마칩니다.